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사실 오늘 날씨가 좀 불안했었거든요. 바람 분다 비 온다 걱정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이 대회를 아주 하나님께서도 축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우리 이철규 의원님께서 매년 빠지지 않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이 대회 준비해 주신 우리 박상수 시장님 그리고 어, 시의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어, 제가 평소 형같이 생각하는 우리 강원일보 박진호 사장님, 예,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어, 제 전에 한국 마라톤 기록을 보유했던 우리 김한기 선수, 그리고 제 다음에 한국 기록을 세웠던 우리 이봉주 선수, 그리고 김한기 선수 전에 한국 마라톤 기록을 갖고 계셨던 우리 유재성 감독님 오늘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대한민국 한국 기록 보유자 네 분을 이렇게 본다는 거 쉽지 않은데 오늘 뛰고 오셔가지고 예, 금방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봉주 선수 금방 안 가죠? 이봉주 금방 안 가죠? 예, 오시면은 아마 봉주가 아마 사진을 많이 찍어줄 겁니다. 예, 아마 이것은 우리 삼척대회에서만 느낄 수 있는, 누릴 수 있는 예, 그런 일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, 날씨 너무 좋다고 너무 세게 페이스 잃지 말고 밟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오늘 안전한 페이스 잘 유지하시면서 즐거운 레이스 되시고요. 예, 요즘은 보약보다 더 중요한 게 운동입니다. 예, 오늘 완주하시면은 여러분들 백만 원짜리 보약 한 잔 먹고 가는 거니까요. 예, 오늘 레이스는 보약이 되는 레이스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뻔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화이팅!
마지막으로.